이거 안 하면 일 못 해요. 장갑 끼고 일을 하는 거야. 맨손으로는 하면 안 돼. 이제 그만할 거야? 고구마? 오케이. 알았어. 집에 갈 거야? 그럼 차에 일단 탈 거야? 그럼 차에 타 있어. 바람 많이 부니까. 농사훼방꾼. <laughs>
이거 고구마, 어떤 고구마가 좋은 고구마인지 설명해 줄 수 있어요?
아, 어떤 고구마?
네.
올해 같은 경우는 고구마가 좀 길어. 그러니까 비가 많이 와서
진짜 크기 기네요.
이게 지금 길어. 얘네들이 빗물 따라서 계속 내려가거든. 그러니까 비가 안 오면 여기서 멈췄어야 돼.
아,
이만한 사이즈에서. 이만하게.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여러 개가 나왔는데 지금 비가 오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얘네가 물길 따라 계속 내려가는 거야, 뿌리가. 그래서 이렇게 길어져.
아,
근데 우리는 이거 나는 솔직히 이건 상품성이 별로 없다고 봐. 그리고 뭐 선호도도 떨어지는 추세고, 이거 구워 먹으라고 하면 잘 안 구워 먹잖아.
그쵸.
이런 사이즈가 제일 좋아. 이런 사이즈가. 요런 사이즈가, 이런 사이즈 같은 경우가 우리는 상따마라고 들어가고, 뭐 이런 사이즈. 이거까지도 나가. 한입고구마.
한입고구마.
예, 이런 사이즈는, 그러니까 이렇게 손에 올려보면, 이런 사이즈는 서울로 많이 올라가지.
아, 한 손에 딱 들어가는 사이즈네요.
요렇게. 이게 에어프라이기도 잘 들어가고, 뭘 해 먹어도 좋아.
네.
그리고 요새는 이런 사이즈 되게 좋아하더라고. 이건 거의 서울 쪽. 이건 조금 큰데, 이거 같은 경우도 괜찮아요. 여기까지는 서울 쪽으로 빠져. 근데 거의 대부분이 이런 사이즈로 서울 쪽에 많이 가고, 큰 다마, 이게 큰 다마는 아닌데 이것도 선호도가 있고, 그리고 이건 지방, 뭐 이건 약간 경기도권, 뭐 이런 형식으로 돼.
아,
그러니까 점점 이게 줄어. 그리고 포장 사이즈도 예전에는 20kg였단 말이야.
네.
근데 지금은 그 경매장 들어가는 건 10kg. 그 개인 거래는 거의 2kg, 3kg, 1kg 뭐 이런 식. 5kg도 많다고 하시는 분들은 많다고 생각하셔. 먹는 양도 줄어들었고, 그 인구, 가족 인구수가 요새는 뭐 많이 있어야 2명 아니면 3명이잖아.
네.
그러다 보니까 먹는 양도 줄다 보니까 거의 대부분이 뭐 한 2kg, 1kg 선호하시고.
그러니까 올해 같은 경우 나는 10kg짜리는 경매장, 5kg짜리는 저희 지금 상하농원이랑 직거래 그런 식으로 가거든. 근데 보관해놓, 그리고 이게 고구마 보관만 잘하면은 계속 놓고 먹으면 좋거든. 집에서 보관만 잘 해주면 충분히 계속 숙성시키면서 먹을 수 있거든. 지금 상하농원 파머스 마켓에 5kg에 2만원씩 판매되고 있고, 뭐 직거래 같은 경우는 택배비 따로 해서 이렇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뭐 여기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laughs>